여러분, 오늘이나 내일이나 여러분 집중하고 계신 것은 어떤 것입니까? 어떤 일을 성취하기 위하여 우리가 한 가지 일에 몰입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은 때로 놀라운 일들을 이뤄내기도 합니다. 몰입의 사전적인 의미는 깊이 파고든다는 뜻이지요. 그런데 이 몰입이라는 단어는 결함, 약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폭풍, 또 돌풍이라는 뜻도 <laughs> 내포하고 있습니다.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감정과 의지의 몰입이 있다면 돌풍처럼 엄청난 일이 일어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것에 몰입되어 살아가고 계십니까? 신앙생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하나님께 몰입하면 내가 주님께 고백한 대로, 내가 주님께 결단한 대로 아름다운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주의 말씀에 몰입하고 주를 향하여 기도에 한번 몰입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그리하면 세상을 움직이는 엄청난 영향력이 생길 것이라 생각합니다. 주를 위하여 기도하며 몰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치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약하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민수기 이십칠 장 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아바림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신명기 삼십이 장 사십구 절 하반절에 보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을 바라보라. 오늘도 우리 주님께 몰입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기대하면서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여, 내가 해야 할 일에 몰두하게 하옵소서. 주여, 약속의 말씀 붙잡고 바라보게 하옵소서. 주여, 약속하셨던 비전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오늘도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 바라보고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를 도전케 하옵소서. 내가 해야 할 일을 하게 하옵소서. 집중하고 몰두하며 승리하게 하옵소서. 내 삶 가운데 크신 이름으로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전도서 팔 장 십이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 하셨고, 요한 삼서 이 절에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한다 말씀하시듯, 여러분 잘 됩니다. 계속 잘 됩니다. 끝까지 잘 됩니다. 영원토록 잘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합니다.